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홀로라이브 데바이스 리그로스 소속의 리리카가 담당 일러레한테 손절을 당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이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난리가 났어요. 무슨 일이 터졌냐면 이 버튜버 업계에서는 담당 일러레를 마마라고 하거든. 이 마마한테 리리카가 언팔을 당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일단 리리카는 성격이 굉장히 좋은 걸로 유명하죠. 일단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높고 사교성도 좋아가지고 두루두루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내면서 싸우는 일이 잘 없단 말이야. 오죽했으면 리그로스에서 모든 멤버들이랑 싸웠던 아오마저도 리리카한테는 아직까지 연락을 할 정도로 그만큼 적을 안 만드는 성격이에요. 그쵸? 그런데 그런 리리카가 이 담당 일러레랑 싸워가지고, 뭐 싸운 것도 아니죠. 담당 일러레한테 손절을 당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다 이거죠. 게다가 담당 일러레는 대놓고 자기가 리리카를 싫어한다는 걸 이제 리리카랑 나눴던 트윗을 삭제하고, 이제 리리카를 그렸던 일러스트를 삭제하고, 그리고 리리카를 언팔하는 걸로 온갖 티는 다 쳐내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도대체 뭔 잘못을 했길래 이렇게 일러레한테 언팔당하고 일러스트 삭제까지 당할까? 그쵸? 자, 일단 첫 번째 이유로 에이아이 일러스트 사용하는 키리누키를 언급한 걸로 논란이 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리리카가 에이아이 일러스트를 이용해가지고 썸네일 만들고 키리누키 하는 사람한테 키리누키 해줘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댓글 남기고 관심을 가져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다 이거예요. 물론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에이아이 일러스트 사용해가지고 썸네일을 만들든 말든 솔직히 별 상관없죠. 그런데 일러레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일러스트를 만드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왜? 자기 밥그릇을 위협하고 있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버튜버 업계에서는 이 그림쟁이들이 무료로 그려주는 일러스트로 썸네일 만들면서 헤쳐먹었던 친구들이다 보니까 일러레들의 이제 이러한 주장을 이제 동조를 해요. 너네들이 에이아이 일러스트 기분 나쁘다고? 오케이. 그러면 우리도 안 쓸게. 이러면서 상부상조하는 관계란 말이야. 그쵸? 왜냐면 이후에 나중에 굿즈 같은 거 낼 때 이 일러레한테 의뢰를 해야 되는데 이 의뢰를 넣어야 되는 일러레들이랑 사이가 안 좋아지면 자기들이 안 좋잖아. 그쵸? 근데 요즘에는 업체에서도 일러레한테 안 맡기고 에이아이 일러스트 뚝딱 해가지고 굿즈 팔아먹고 개판치고 있거든. 어 그래가지고 홀로라이브가 공식 굿즈를 냈는데 에이아이 일러스트 써가지고 손가락이 막 여섯 개고 이런 사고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홀로라이브도 지금 에이아이 일러스트 엄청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버튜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자기 마마가 진짜 일러스트레이터라 가지고 대놓고 에이아이 일러스트를 사용하면서 활동할 수가 없는 거야. 눈치가 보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기업세 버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일러스트 팬 아트는 이제 태그 달지 말아주세요 라든지 에이아이 일러스트는 에이아이 일러스트라고 표기를 해주고 별개의 태그를 사용해주세요 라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면서 일러레의 비위를 맞춰주는 편이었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리리카가 에이아이 일러스트를 사용한 키리누키를 아무렇지도 않게 언급을 해가지고 마치 에이아이 일러스트를 사용해도 상관없다 라는 식으로 비춰져가지고 지금 논란이 터졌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솔직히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란 말이야. 그쵸? 에이아이 일러스트가 이쁘다면서 좋아요 리트윗한 건 아니잖아. 인용한 건 아니잖아. 그쵸? 그냥 키리누키 해줘서 고맙다고 한 건데 그 키리누키에 에이아이 일러스트가 사용이 되어 있었다고 해가지고 이 문제 삼는 거는 그래도 너무한 거 아니냐, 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일러레가 글을 하나 썼는데 이것도 진짜 기가 막힙니다. 뭐라고 썼냐면은 그림을 소중히 여겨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은 어? 너무 사치니까 그 정도 사치는 내가 부리지 않겠다. 하지만은 최소한 이미지를 해치지 않게 사용해줬으면 좋겠다. 돈만 냈으면 어떻게 사용해도 좋다고 생각되는 거 너무나도 슬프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개소리야. 나는 다시 읽어도 이해가 안 가더라고. 아니 돈 냈으면 내 거 아니야? 돈 냈으면 내가 어떻게 사용하든지 내 맘 아니야? 근데 뭐 개소리 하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고. 너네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냐? 와 진짜 정상 아니죠. 어. 봐, 조회수가 십이만이 넘겼어. 야, 그래가지고 이러한 문제들이 가끔씩 나와요. 버튜버 같은 경우에도 가끔씩 모델링에 자아의탁해가지고 마치 모델링이 자기 몸인 것처럼 모델링이 이쁘다, 어, 섹시하다, 야하다 이러면 갑자기 본인이 성적 수치심 느껴가지고 막 신인상 공개할 때도 아 너무 부끄러워 이러는 정신병자들이 있어요. 그렇죠? 모델링 캐릭터 가지고 수영복 팬아트 그렸더니 성적 수치심을 느낀다잖아. 그런 애들이 한두 명 있는 애가 아니라니까. 한국에도 있었고 일본에도 있어요. 어, 와타나베 씨랑 남궁루리 씨랑 많습니다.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쵸? 그런데 버튜버는 그걸로 활동을 하니까 뭐 그런 정신병 있는 애들도 나올 수 있다 쳐. 그쵸? 그런데 일러레도 자기가 그린 그림에 애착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그림과 캐릭터가 마치 현실에 존재하는 사람인 것처럼 자기 딸내미처럼 생각하고 자기 딸내미의 이미지를 망치게 하는 애들을 싫어합니다. 어, 이런 정신병자들 가끔씩 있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지금 왜 이렇게 피를 싸고 있냐면 자기가 창조해낸 이런 리리카라는 캐릭터를 왜 망가뜨리냐, 내가 왜 마음에 안 드는 활동을 하냐, 이래가지고 피를 싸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인 기싸움이죠. 그래가지고 일단 과거 트윗 지우고 언팔하는 걸로 나는 지금 굉장히 기분이 상했다, 이거를 어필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필해도 아무도 못 알아줄까봐 대놓고 돈만 내면 다냐 이러면서 트윗까지 남기면서 티를 팍팍 내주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웃긴 거는 요렇게 비싸봤자 자기 손해거든. 그쵸? 자기 밥그릇 박살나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어? 여자답게 기싸움을 오지게 처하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걸 기싸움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자기 밥그릇만 박살나는 일인데도 어떻게 어? 사과라도 받고 싶은 건지 이런 식으로 급발진을 처하고 앉았다 이거예요. 개념이 없죠. 자, 그럼 봅시다. 일러스트, 이 돈만 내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냐, 이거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러스트는 돈 주고 의뢰해가지고 구매해가지고 쓰는 겁니다. 구매하고 나면 내 마음대로 써도 돼요. 그쵸? <laughs> 그런데 가끔씩 일러레들이 버튜버 일러스트 담당하고 버튜버 방송 쳐본 다음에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비싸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진짜 이해 안 가거든? 어. 일단은 일러레들은 대부분 버튜버랑 좋은 관계를 유지합니다. 립서비스도 해주고 생일 축하 트윗, 생일 축전도 그려주고 하는 거란 말이야. 왜? 걔가 활동 열심히 하면 내 홍보가 되고 내 홍보 창구거든? 그래가지고 얘 덕분에 일도 들어오고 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활동하든지 간에 딱히 터치를 안 해요. 나는 그림을 그려줬을 뿐이니까. 그쵸? 그런데 가끔씩 버튜버 일러스트를 그려주고 버튜버의 활동에 굉장히 많은 참견을 하는 미친 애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그런 애가 나타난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자기가 그린 그림이기 때문에 돈 받고 팔았지만은 자기한테 뭔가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미친 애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 뭐 대기업 일러스트를 그려주고 이런 짓을 하는 애들도 없진 않은데 가끔씩 있어요. 그런데 특히 학고 버튜버한테 이딴 짓거리 하는 일러스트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가 돈 받고 팔아놓고 마치 자기한테 권리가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니까. 정신병자가 상당히 많아요. 오타쿠 업계에서는 이런 식으로 지능 떨어지고 정신병자 같은 애들이 자주 등판하는 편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지금 생각보다 크게 논란이 안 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일러레가 여자라서 그렇습니다. 이 일러레가 남자라고 생각해봐. 남자였으면 온갖 욕 다 처먹었어. 봐봐. 남자 일러레가 여자 버튜버 방송을 딱 본 다음에 어? 나는 그런 캐릭터를 생각하고 그린 그림 아닌데? 내가 만들어낸 캐릭터는 네 방송 스타일이랑 너무 안 맞는데? 내가 만든 캐릭터는 청순한 캐릭터고 예쁜 캐릭터인데 너 왜 그렇게 색드립 치고 뭐 개다리 춤추고 이상하게 행동하는 거야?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아니 내가 그림을 소중히 여겨달라는 사치는 말하진 않겠다마는 돈만 내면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다는 그런 마인드로 방송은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 난 너무 슬퍼. 내가 그림을 그려준 사람으로서 이 정도 말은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최소한 캐릭터 이미지에 맞추도록 노력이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어? 이런 식으로 남자 일러레가 여자 방송인한테 아가리를 털었다고 해봐. 그러면 바로 욕 오질나게 먹고 바로 트윗 계정 비공개 때렸다니까. 근데 이거 지금 여자 일러레가 비싸니까 사람들이 생각보다 안 건들고 있다 라는 거예요. 정신병자. 인터넷 방송은 자기가 하고 싶은 방송 자유롭게 하는 겁니다. 일러레가 방송 스타일에 관해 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할 자격이 없다니까. 그쵸?
자, 그리고 리리카도 솔직히 조금 눈치 없게 굴긴 했어요. 리리카가 뭐 색드립도 치고 좀 야한 활동을 좀 하긴 했죠. 은근슬쩍 어필을 좀 했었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일러레가 야한 거를 싫어하는 일러레라 가지고 이런 식의 활동 방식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페미라 가지고. 근데 일러레가 이런 식으로 말할 때마다 리리카는 장난치는 건 줄 알았지. 진짜 기분 나빠가지고 티내고 눈치 주는 거라 생각을 못했던 거야. 전형적인 인터넷 방송인의 티키타카라고 생각하고 마마랑 마마가 조신하게 행동하라고 하면 마마가 이렇게 낳았잖아. 날 이렇게 야하게 낳아놓고 어떻게 내가 그렇게 행동을 하겠어. 건전한 게 도대체 뭔데? 이런 식으로 장난을 쳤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사단이 난 거다 이거죠. 근데 그거는 리리카가 눈치 없는 친구 아니거든. 근데 상식적으로 그런 일러레가 페미가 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눈치가 없는 게 아니라 페미 일러레가 이상한 겁니다. 어, 진짜로. 그러니까 우이마마도 우리 딸내미는 이쁜 옷 입혀야 된다. 나는 여고생 좋아한다. 이러면서 노출을 안 시키는 편이에요. 그런데 노출을 뭐 한다든지 변태들이 모여가지고 개 해도 우이마마도 여자지만은 오타쿠고 이 오타쿠 업계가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별 생각 안 해요. 그런데 가끔씩 이런 페미 티를 내는 일러레들이 사고를 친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 일러레가 그린 그림을 좀 보면 야, 기가 막히죠. 봐봐. 이 페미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야한 일러스트를 그려놓고 그 야한 일러스트의 기준이 자기 기준인 거야. 존나 개인적인 기준인 거야. 그래가지고 지가 그린 건 안 야한데 다른 사람들이 야하게 그린다거나 어, 야한 식으로 행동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기분 상해해. 어, 미친 애들이라니까. 게다가 이치조 리리카 만들어진 일러스트도 보면 거의 똥꼬 치마야. 어, 움직이면 똥꼬가 보인다니까. 어, 그런 창녀 같은 옷 입혀놓고 왜 그런 식으로 야한 식으로 행동하냐고, 왜 야한 방송하냐고 그래. 와, 어이가 없죠. 게다가 중요한 거는 애초에 리리카가 그 모델링 가지고 신음팔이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일러레가 이거 가지고 뭐 참견할 그게 없어요. 어. 쥐가 뭐 방송에 권리가 있는 게 아니라니까. 어, 쥐가 사장도 아니고 버튜버는 의뢰를 넣어가지고 모델링을 구매를 했고 걔가 그 모델링 가지고 어떤 식으로 방송하든지 간에 얘가 참견할 자격도 없고 권리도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왜 이런 식으로 자꾸 정신병자들이 생겨나는 건지 진짜 이해가 안 가. 그쵸? 게다가 이제 생일기념 선물로서 일러스트도 그려줬던 거를 이런 식으로 삭제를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다 이거죠. 그러니까 자기 그림을 소중히 여겨달라, 소중히 대해달라 이런 식으로 말해놓고 정작 그림을 그렸던 지가 마음대로 지 기분 나쁘다고 삭제하면서 자기 그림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거는 오히려 본인 아니냐 이런 식으로 욕도 오지게 처먹고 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키리누키가 사용한 이제 에이아이 일러스트인데 이것도 뭐 문제가 있는 게 뭐 에이아이 일러스트도 마찬가지고 방송 내용도 카나타랑 합방하면서 뭐 혓바닥 길이 재본다고 혓바닥 내밀어가 낼름낼름 하는 건데 카나타가 혀만 내고 거기서 끝낼 자신 있냐 막 이러더라고. <laughs> 너무 보고 어이가 없더라고. 어. 어쨌든 페미가 이거 보면서 굉장히 불편했다고 합니다. 그쵸? 자, 어쨌든 페미 일러레들은 금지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괜히 페미들한테 일러스트 의뢰 넣었다가 이런 식으로 문제 터지느니 페미들은 거르는 게 맞아. 그러니까 진짜 신기한 게 남자 오타쿠들한테 돈 뜯어먹으려고 남성향 오타쿠판에 들어와서 돈 벌어먹는 주제에 왜 이렇게 좀 인기 많아지고 유명해지며 페미 성향 드러내면서 남자 오타쿠들한테 개 난리를 치냐고. 그쵸? 그러니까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이런 애들 나오는 거 보면 페미는 진짜 정신병이 맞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빨리 요런 페미들이 일자리를 잃기를 정말로 간절하게 바랍니다. 게임사 일러스트도 그렇고. 그쵸? 자, 그러면 봅시다. 이 리리카의 일러레가 과연 변경될 수 있을까? 일단 일러레랑 버튜버가 사이가 안 좋더라도 의뢰를 받았을 때 제대로 그 일을 처리해 줄 수 있으면은, 그 정도의 프로마인드가 있으면은 사실상 문제가 없어요. 그쵸? 그런데 지금 리리카의 일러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일러레 마마들처럼 뭐 기념일 때마다 비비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다가 뜬금없이 나 기분 나쁘다면서 일러스트를 삭제하고 이래가지고 언팔하고 해가지고 이미 사이 안 좋은 거 티가 막 다 나버렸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이 애가 프로마인드가 있을 거라고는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그쵸? 애초에 프로마인드가 있는 친구라면은 기분이 나쁘더라도 언팔한다거나 저런 식으로 내 그림을 소중히 여겨줬으면 좋겠다, 돈만 내면 다냐, 이런 트윗도 안 적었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결국 회사 입장에서도 얘한테 계속 일을 맡기기는 어려울 걸로 보여요. 그쵸? 게다가 의뢰를 맡긴다고 해가지고 얘가 제대로 그려줄 것 같지도 않아, 지금으로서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변경할 가능성이 없진 않겠지만은 현실적으로 변경한다는 것도 쉽진 않아요. 게다가 리리카 캐릭터 일러스트가 진짜 고퀄리티입니다. 너무 이쁘게 잘 그렸거든. 그쵸? 그래가지고 이거를 현실적으로 일러레를 변경한다는 게 쉽지가 않고, 어쨌든 이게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퀄리티가 굉장히 뛰어난 캐릭터 모델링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지금 와가지고 일러레를 변경한다는 건 쉽지가 않아 보인다 이거죠. 게다가 리그로스는 애들한테 돈 안 쓰기로 또 유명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마 새로운 모델링 만드는 거 아닌 이상은 바로 변경하기는 어렵고, 게다가 이 년밖에 안 썼기 때문에 바꾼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일 년은 더 쓰고 바꾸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신의상을 만들어준다고 했을 때 신의상도 이 일러레한테 부탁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 일러레가 거부를 하거나 이 일러레랑 사이가 안 좋아져가지고 앞으로도 저런 식으로 비싸고 염상 터트리 일러레랑은 일 같이 못하겠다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새로운 일러레를 찾고 마마를 변경하는 그런 걸 할 텐데, 그게 지금 당장으로는 현실적으로 힘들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리리카가 일러레한테 손절을 당했다고 해가지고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